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30대 후반을 향해 가고 있는 이혼 여성입니다. 처음엔 이혼녀 꼬리표가 창피하긴 했는데 요즘 TV에서도 이혼 남녀에 대한 사연도 많이 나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주변의 편견도 많이 사라지고 덩달아서 저 또한 다른 사람들이 알까봐서 노심초사 눈치를 보진 않습니다. 이혼의 사연들도 다양하던데 그 중에서 고부 갈등으로 이혼한 사람들 보면 정말이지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시대인 남편 그리고 갈등 구조에서 헤매다가 이혼한 경우거든요. 제가 이혼할 때 친정 엄마는 적극적으로 찬성하셨고 친정 아버지는 저에게 그런 것도 못 참냐고 화를 내시다가 애먼 친정 엄마를 잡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란 사람이 지긋지긋해서 아버지 같은 부류의 남자는 만나지 말아야지 하고 경계하고 또 경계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남편과 시어머니의 태도가 180도 달라질지 누가 알았겠나요? 실체를 알자마자 고민 걱정할 필요 없이 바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거기엔 친정 엄마의 삶이 크게 영향을 미쳤었습니다. 제가 이혼하고 돌싱으로 혼자 편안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엄마는 본인이 그렇게 바람하지 않던 삶을 사는 제가 마냥 부럽고 그리고 고맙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엄마에게 더 이상 참지 말고 이제라도 아버지랑 이혼하고 나랑 둘이서 살자고 했지만 엄마는 이제 와서 그런 게 뭔 필요냐 하시며 조금 더 있으면 힘 떨어져서 괴롭히지도 못한다고 그때 가서 복수하련다 하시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엔 아버지 연세에 비해서 워낙 건강 체질이라 최소 20년 이상 엄마의 종노릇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엄마에게 계속해서 아버지랑 이제라도 이혼하라고 하고 있으니 금명간에는 결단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딸이 되어서 엄마의 이혼을 바라는 것이 의아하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전 엄마가 이혼하기를 진짜 진심으로 바라거든요. 엄마는 평생 김씨 집안에서 종처럼 살았습니다. 아버지 말이라면 찍소리도 못하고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 하고 말이죠. 특히 친할머니를 모시고 살았었는데 워낙에 모진 양반이라 엄마에게 혹독하게 시집살이를 시켰습니다. 제가 어릴 때 봐왔던 기억으로는 할머니가 엄마를 때리기도 많이 때렸고 욕도 엄청 심하게 했었죠. 별다른 이유는 없었어요. 그냥 사사건건 모든 게 트집이었습니다. 할머니가 엄마를 족치던 날에는 엄마와 저 그리고 남동생은 두려움에 떨어야 했는데 아버지가 퇴근하고 들어와서 곧바로 2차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퇴근하면 할머니는 아버지에게 엄마 때문에 서로 못 살겠다고 거짓 하소연을 했거든요. 그럼 아버지는 분에 못 이겨 소주 한 병을 병째로 들이마시고 엄마에게 잔인한 폭력을 휘둘렀어요. 그럴 때면 할머니는 슥 마실 나간다면서 나가버리고 저와 남동생은 아버지에게 끌려 나와서 엄마가 피투성이가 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아버진 그걸 보기를 강요했었거든요.
그 꼴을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봐왔고 대학에 가서는 그 꼴 보기 싫어서 집에도 잘 가지 않았어요. 전 아버지에게 손 벌리기 싫어서 아르바이트를 해가며 장학금 타가며 대학을 다녔고 거의 혼자 힘으로 졸업했습니다. 명절 때 빼고는 집에 거의 가지 않았음에도 할머니는 한 번씩 전화해서 보고 싶다는 둥 얼굴 잊어버리겠다는 둥 하면서 저를 집으로 불러들였지만 저는 그런 할머니를 철저하게 외면했습니다. 그건 남동생도 마찬가지였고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제가 할머니 말 안 듣고 집에도 안 찾아가면 그렇게 할머니랑 아버지가 편을 먹고 엄마를 괴롭혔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알고 얼마나 속이 상하던지요. 이따금씩 엄마에게 전화하면 예전만큼 아버지가 포악하지 않다면서 잘 지내고 있으니 저만 마음 편하게 잘 살라고 했기에 저는 정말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엄마와 집이 걱정이었습니다. 제가 대학 졸업하고 취직한 지 1년쯤 지났을 때 할머니는 뇌경색이 왔고 요양병원에 들어갔습니다. 할머니가 요양병원에 가던 날 아버지가 저와 남동생에게 강압적으로 집으로 들어오라 했고 아버지는 할머니가 저와 남동생을 그렇게 보고 싶어 했는데 찾아오지도 않았다고 호되게 혼을 냈었죠. 그러면서 매달 2번씩 시간을 내서 엄마를 모시고 할머니에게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그 후 할머니는 요양병원에서 2년 넘게 누워 있었습니다. 그 기간에 매달 2번씩 저와 남동생은 번갈아 가면서 엄마를 모시고 요양병원에 갔었고요. 그렇게 효자 노릇하던 아버지는 할머니가 요양원에서 돌아가시기까지 2번인가 3번인가 들여다보더라고요. 자주 찾아가지 않는 이유는 할머니가 병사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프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였죠. 그런 이중적인 아버지는 엄마만 닥달했어요. 입으로만 효도를 했던 셈이죠. 그리고 할머니를 빌미로 엄마에게 폭력으로 화풀이했던 것이고요. 저는 이 모든 것들이 지긋지긋했고 엄마와 아버지를 하루라도 빨리 이혼시키고 싶었는데 엄마는 저와 남동생에게 아버지도 예전만 못하다면서 이제 숨 쉬면서 사는데 왜 이혼하냐고 미련을 떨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런 엄마에게 화가 나 있었죠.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그제야 엄마가 좀 더 편안해질 수 있구나 하고 안도했습니다. 실제로 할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의 엄마에 대한 타박은 많이 줄어들었죠. 술만 마시며 요양원에 누워있는 할머니 불쌍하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엄마에게 화풀이를 했었는데 할머니가 떠나시자 더는 그런 이유로 엄마를 괴롭히진 않았습니다. 그 뒤로 엄마를 괴롭히는 빌미는 반찬이 형편없다, 짜다, 입맛에 맞지 않다, 집안이 더럽다 정도였답니다. 그 정도는 엄마도 그동안 산 세월이 있어서 가뿐히 넘긴다고 우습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엄마랑 아버지랑 둘 다 이해가 가질 않았지만 둘 다 살만하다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죠. 그런 모습을 보고 살면서 저는 솔직히 결혼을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독신으로 살 생각이었죠. 돈이나 열심히 모아서 빨리 집 사고 돈 걱정 없을 때 즈음에 엄마를 모시고 살면서 여행 다니는 것이 저의 바람이었거든요. 그래서 20대 후반까지 솔로였습니다. 소개며 맞선 이런 거 다 거부했죠. 30이 가까울 무렵에 아버지가 성화였어요. 그땐 집이랑 조금씩 교류할 때였거든요. 아버지도 나이가 드니 조금은 유해진 것 같고 무엇보다 엄마가 많이 외로워해서 이따금씩 집에 들렀을 때였습니다. 예전만큼 집이 무섭지도 않았고 삭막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지랄지랄 하던 아버지도 저나 남동생이 오면 반겨주는 모양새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 아버지에 대한 경계심이 조금씩 허물어졌습니다. 그놈의 핏줄이 뭔지 끊을래야 끊어낼 수가 없었죠. 그런 상황에서 제 나이가 30을 앞두고 있으니 아버진 연애는 안 하냐, 결혼은 안 할 거냐 성화더라고요. 저는 독신임을 선언했고 결혼할 생각 없다고 말했지만 아버진 저에게 미쳤냐면서 아무런 하자도 없는데 결혼을 왜 안 하냐고 볼 때마다 닭다리였습니다. 결혼해서 손해만 봐온 엄마도 저의 결혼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높였죠. 엄마의 진심 어린 말에 조금 동화가 되었다고 해야 할까요? 결혼에 대한 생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엄마가 만나보라고 하는 사람들을 한두 명씩 만나봤습니다. 물론 연애 경험 없고 매우 서툴러서인지 잘 되진 않았지만서도요. 그러다가 직장 동료의 소개로 남자를 만났는데 그게 남편이었습니다. 동갑이었던 남편은 공무원 준비생이었습니다. 조곤조곤하고 말이 별로 없고 웃는 게 순박한 사람이었죠. 대학은 저보다 좋은 곳을 나왔는데 졸업하고 나서 3년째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고 했습니다. 공부하는 모습 지켜보면서 성실하고 유순한 사람이란 것을 느꼈죠. 가장 좋았던 점은 술은 전혀 입에도 안 댄다는 것이었습니다. 술버릇 좀 보려고 저녁 먹으면서 소주를 한 병 시켜서 권했는데 입술만 축이더라고요. 본인 말로는 술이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몸에 두드러기가 올라오고 심장이 빨리 뛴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평생 가야 술 마실 일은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으니 당연히 주사가 있을 리 없고 거기다 성격도 유순해서 욱하거나 거칠지 않았습니다. 몇 번 만나보니 딱 알겠더라고요. 남편은 친정아버지와는 정반대의 남자라는 것을 말이죠. 그런 확신이 들자 마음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의 조언 때문에 독신 주인을 유보했는지 몰라도 그때까지만 해도 결혼을 빨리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남편과 교제 기간이 길어지고 서로 마음을 터놓으면서 자연스럽게 남편에게 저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는 것에 아직까지는 회의적이다라는 저의 생각을 말했었죠.
다행히 남편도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기 전까지는 결혼할 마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시험 준비를 하는 남편을 대신해서 데이트 비용 등을 전담했습니다. 결혼할지 안 할지는 확신할 순 없었어도 왠지 남편에게 돈을 쓰는 것이 그다지 아깝지가 않았었거든요. 남편은 행정고시를 공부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저를 만나고도 2년을 더 시험을 봤는데 아슬아슬하게 떨어졌죠. 그때가 저와 남편의 나이 32이었는데 남편은 나이 때문이라도 더 이상 안 되겠다고 판단했는지 7급 공무원으로 전향했습니다. 그러면서 1년 안으로 반드시 합격할 것이라는 엄청난 자신감이 있었죠. 그런데 남편은 시험운이 없는지 7급 전향하고 1년을 더 했는데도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와 남편은 결혼 이야기를 살짝살짝 하고 있었던 때인지라 남편은 6년간의 공무원 공부를 과감하게 관두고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관운이 없었을 뿐이지 취업운은 있었는지 취업 시장에 나가자마자 두세 달도 안 되어서 바로 취직을 했습니다. 대기업 계열사였습니다. 남편이 취직을 하고 나니 그때부터 예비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자주 왔습니다. 남편이 취업하기 전까지는 1년에 한두 번 통화할 때면 저보고 고생이 많다, 늘 미안한 마음뿐이다 하시던 분이었는데 남편이 취직을 떡하니 했다고 하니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고 엄청 밝아진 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 아들이 관운이 없었을 뿐이지 직장 복, 돈 복이 있다면서 저보고 남자 잘 고른 것이라며 힘이 넘치게 말하곤 했죠. 자주 통화하다 보니 예비시댁에 자주 찾아뵙게 되었고 그때마다 신부 수업 일하면서 밥하는 법, 청소하는 법 등을 세세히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렇게 1년쯤 반강제적으로 예비시댁서 신부 수업을 받은 저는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재를 꽉 채워서 4년을 했을 무렵이었습니다. 결혼식 때까지만 하더라도 남편의 태도는 일관적이었습니다. 뭐든지 제가 하자는 대로 맞춰줬고 저에 대한 배려도 많이 해주었습니다. 저의 감정을 존중해 주었고 강압하거나 억압하는 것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술자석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요령이 좋아 여전히 술은 입에도 안 댔죠. 그랬던 남편인데 결혼하고 혼인신고한 이후부터 태도가 약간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한두 개씩 제게 강요하기 시작한 것이었죠. 시부모님께 안부전화 자주 해달라. 저녁 식사는 이렇게 차려달라. 2주에 한 번씩은 시댁에 갈 생각이니까 별도의 스케줄을 잡지 말라 등등. 결혼 전과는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거기에 대해 제가 한 번은 화를 냈지요. 결혼 전과 결혼 후에 변한 것은 같이 살고 있을 뿐인데 왜 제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강요하느냐고 물었더니 그러더라고요. 결혼 전엔 다 너 하고 싶은 대로 맞춰줬잖아. 이제 곧 아이도 생길 거고. 너는 직장 계속 다닐 수 있겠어? 가뜩이나 노산인데.
그러면 나는 외벌이가 될 거고 내가 가게 경제를 이끌어 가는 동안은 내가 중심이 돼야 하는 거잖아. 우리 엄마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리고 시댁에 자주 가는 것에 불만 갖는데 그럼 너희 친정에도 똑같이 2주일에 한 번씩 가도 난 아무런 상관없어. 네 친정에 네가 가기 싫어하는 거잖아. 그걸 왜 내 탓을 해? 결혼했으면 응당 거기에 따르는 책임이 있는 거 아니야? 난 우리 부모님 자주 찾아뵈야겠어. 솔직히 할 말은 없었습니다. 회사 분위기상 임신하면 스스로 퇴직하는 분위기가 있어서 결혼 전에 아이 때문에 남편과 고민했던 적도 있었고 아버지 때문에 친정에 가기 싫은 것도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찜찜한 것이 남편이 그걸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은 친정 아버지와는 완전 다른 사람이라는 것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남편 말대로 결혼에 대한 책임 내지는 어느 정도 감내해야 할 불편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결혼 전에 남편에게 배려를 많이 받았으니 결혼 후에는 어느 정도 남편에게 맞춰 주어야 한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싸우지 않으려면 제가 조금 더 양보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한 개, 두 개 양보하다 보니 아예 대놓고 저에게 강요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시어머니 같은 경우는 격주에 시댁에 가면 본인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으셨어요. 밥하는 것, 설거지하는 것 모두 제 몫이었죠. 하루는 시아버지가 너무 며느리만 시키지 말고 시어머니에게 같이 좀 도와달라고 말했는데 시어머니가 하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며느리 파는데 내가 일을 왜 해요? 이 양반이 벌써 치매가 왔나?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했던 시집살이 생각도 안 나요? 당신 어머니가 그렇게 날 부려잡을 때 당신 한마디라도 했냐 말이에요. 그땐 시어머니 행사에 한마디도 말이 안 해놓고 지금 와서 내가 시어머니인데 나보고 며느리 도와주라고요? 그렇게 효자 노릇 할 땐 언제고? 이젠 인자한 시아버지 노릇을 하시겠다? 나는 그렇게 못하겠네요. 나는 당신 어머니 한 것에 비하면 반의 반도 시집살이 안 시키는 거라고요. 며느리도 아들 낳아서 나중에 며느리 볼 때 시켜먹겠죠. 나는 그나마 내 친구들에 비해서 양호한 편이에요. 내 친구들은 어떤지는 알아요? 그러면서 옥신각신 다투시는데 제가 오히려 민망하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친정 엄마처럼 시집살이 좀 당하셨는가 싶어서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친정 아버지와 비슷하진 않지만 연세가 비슷한지라 친정 아버지 같은 부류의 사람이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며느리 봤는데 내가 일은 왜 해야 하느냐는 말에는 섭섭하긴 했습니다. 시댁 살림은 시어머니 소관인데 그걸 저한테 떠넘기는 게 싫기도 했고요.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시댁에 가기가 싫더라고요. 한 주 동안 일이 많아 쉬고 싶을 때도 남편의 성화에 못 이겨 시댁에 가서 하하호호 웃음을 팔아야 했습니다. 봄에 결혼하고 여름 휴가 없이 보내고 가을에 이를 때까지 저와 남편은 신혼여행 빼고는 변변히 나들이 한번 못 가봤었습니다.
시댁 가는 날이 아닌 주말에 바람 쐬러 나가자고 하면 그땐 남편이 야근이 많았네, 주말에 일해야 하네 하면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차일피일 미루기 일쑤였죠. 결혼 첫 크리스마스 즈음에 해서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가을 말미에 남편과 상의해서 잡은 거였죠. 제주도의 바닷가 바로 앞 펜션도 일찌감치 예약해 두었습니다. 남편이 비행기표는 자기가 예매해 두겠다고 하더라고요. 전 남편이 그렇게 말하니 당연히 했는 줄 알았죠. 12월 초가 되었을 때 여행 갈 생각하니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설레기도 하고 이참에 진짜 먹고 자고 하면서 푹 쉬고 싶었거든요. 결혼 준비하면서부터 거의 10개월 동안 달리기만 했었거든요. 거기다 결혼 때문에 회사 일에 지장 준다는 말을 듣기 싫어서 일부러 늦게까지 남아서 일도 했었습니다. 회사 관례에 따라 신혼여행을 여름 휴가에서 제하는 것으로 하여 그 한 여름에도 제대로 쉬지도 못했었습니다. 그러니 겨울 휴가가 엄청 기대되더라고요. 기분 좋게 흥얼거리며 남편에게 비행기표 몇 시냐고 물어봤는데 남편은 난데없이 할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결혼하고 나서 첫 크리스마스인데 가족끼리 같이 보내야 하지 않겠냐고 하시네. 우리가 크리스마스 맞아서 겨울 휴가 갈 거라고 하니까 같이 갔으면 하셔서 말이야. 어차피 우리 펜션도 크겠다. 부모님 모시고 갔으면 하는데 괜찮지? 그러면서 비행기표를 진즉에 3회 예매했다고 하더라고요. 저에겐 한마디 상의도 없었고 시어머니도 한마디 말씀 없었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미 비행기표도 예매했다고 하기에 몇 마디 투덜거리고 말았죠. 제가 화내면 항상 맞받아치던 남편은 그때만큼은 별말 안 하더라고요. 다음날 저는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몇 가지 당부를 드렸습니다. 어머니, 제주도 여행은 저희 정말 쉬러 가는 거거든요. 펜션이 널찍해서 불편함은 없을 텐데 먹는 건 밖에서 해결할 거고요. 저희가 계획한 여행지 마음에 안 드시면 두 분은 가고 싶은 곳에 따로 가시면 돼요. 이번 여행은 같이 가지만 각자 취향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약간 날이 서서 말했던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 제 말에 즉각적으로 대답 안 하시다가 그렇게 하자꾸나 퉁명스럽게 말씀하시고는 전화를 끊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약속받고 여행을 같이 갔는데 제주 여행 다음날 아침 식사부터 휴가를 완전히 망쳤습니다. 시어머니 새벽에 저와 남편 방에 들어오셔서는 저를 깨우시고는 아침상은 무조건 밥을 해먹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쉬러 온 여행이지만 아침밥까지 나가서 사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다들 입맛도 깔깔할 텐데 담백한 국 끓여서 한 그릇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더군다나 나나 네 시아버지나 밖에 음식 별로 안 좋아해. 얼른 옷 입고 나와라. 장 보러 가자. 제주도 새벽시장 구경도 할 겸 시장도 보지 뭐. 시계를 보니 새벽 5시더군요. 밤 비행기 타고 와서 펜션으로 이동하고 짐 풀고 잠든 지 4시간 만이었습니다. 남편을 깨웠더니 오히려 제게 화를 내더라고요. 여기까지 와서 새벽부터 난리냐고 기분 좋게 시어머니 맞춰주라면서 내뱉더니 다시 잠들었습니다.
5박 6일 제주 여행 중에 하루 한 끼 점심만 관광지에서 밥을 사 먹고 아침 저녁은 직접 요리를 해서 갖다 바치는 참사가 났습니다. 남편은 평소에 하지 않던 저의 음식 솜씨를 칭찬하며 제 비위를 맞추려 했으나 가증스럽더라고요. 여행 중에 쉬지도 못하고 아침 저녁 해대는 게 제 일이었습니다. 여행은 모두 시부모님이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곳으로 정해지는 바람에 제가 짠 여행 스케줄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죠. 시부모님과 남편만 신나서 자기들끼리 하하호호 하는데 눈꼴 시리더라고요. 겨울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왔을 때 다시는 여행 같이 안 가겠다고 다짐했었습니다. 그 뒤로 시댁에 가는 횟수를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였어요. 그것 때문에 남편과 싸우는 바람에 대면대면해졌죠. 제가 기를 쓰고 가기 싫다고 하니 남편은 욕을 했어요. 저한테 대고 직접적으로 한 것은 아니었으나 혼잣말이라도 욕은 욕이었죠. 짜증난다면서 물건을 집어 던지기도 했고 소리도 높였지만 저는 남편이 압박에도 시댁에 한 달에 두 번은 못 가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결국 남편은 물러섰고 저는 시댁에 가서도 예전처럼 억지로 웃음을 팔지 않았죠. 시어머니는 그런 제가 못마땅한지 이런저런 구실을 붙여서 잔소리를 했지만 저는 듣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 시어머니 대놓고 남편에게 며느리가 시어머니 무시한다면서 오바스럽게 하소연도 하더라고요. 옛날 할머니가 아버지에게 했듯이 말이죠. 결국 시댁에 갔다 오는 날이면 늘 대판 싸웠습니다. 저도 밀리면 엄마 꼴 난다는 심정으로 아득바득했어요. 몇 번 그러니 남편도 저의 발작이 힘들고 귀찮았던지 별말 안 하더라고요. 우린 서로 있는 듯 없는 듯 하며 대화가 없는 부부가 되었고 그렇게 대면 대면 몇 개월을 보냈습니다. 결혼 1주년을 아무런 행사 없이 넘기고 초여름이 다가왔을 때 남편이 제게 여름휴가 계획을 묻더라고요. 저는 엄격결에 그냥 며칠부터 며칠까지 집에서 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휴가 가고 싶으면 알아서 갔다 오라고 했죠. 남편과의 기싸움을 떠나서 저는 진짜 한 며칠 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쉴 팔자가 아니었나 봅니다. 여름휴가 맞춰서 친정 엄마가 넌지시 제게 둘이서 제주도로 여행 한번 갔다 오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버지랑 부쩍 사이가 좋아졌는데 웬일인지 아버지가 엄마에게 저랑 여행 간다고 하면 며칠 집을 비워도 된다고 했다네요. 아버지랑 살면서 평생 외박 한번 해본 적 없는 엄마였는데 36년 결혼 생활 만에 처음으로 휴가를 받았으니 저와 꼭 같이 가고 싶다면서 2박 3일이 좋은데 시간이 안 되면 1박 2일도 괜찮다고 꼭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전 엄마의 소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엄마를 위해 기쁜 마음으로 여행을 가고자 했죠. 스케줄을 짜고 비행기표를 예매하고 좋은 호텔방도 잡았습니다. 그렇게 다 하고 남편에게 몇 월 며칠부터 몇 일까지 친정 엄마 모시고 제주도 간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도 알아서 휴가를 다녀오라고 했죠. 그랬더니 버럭 화를 내더라고요.
휴가 계획 없다고 했잖아. 네 맘대로 여름 휴가 계획을 잡으면 어떡해? 서프라이즈 하려고 아직 말 안 했었는데. 당신 여름 휴가 기간 맞춰서 나도 휴가기 내놨어. 그리고 나만 내놓은 줄 알아? 누나네도 우리 휴가 때 맞춰서 휴가 냈다고. 이미 남도 쪽에 호텔이랑 유명 관광지 다 예약해놨는데 여름 휴가를 따로 보내자고? 그거 취소하고 이번 여름 휴가는 내가 계획한 대로 해. 다 당신을 위해서야. 언제까지 시어머니랑 척을 질 건데. 그나마 누나가 중재하겠다면서 여행 같이 가자고 해서 다행인 줄은 알아. 이번 기회에 예전처럼 어머니랑 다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또 자기 멋대로 정작 저와는 아무런 상의 없이 시댁과 그것도 모자라 시누이랑도 합작해서 여행을 계획했더라고요. 저는 남편이랑 더 이상 싸우기도 싫고 차라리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여름휴가 때 저는 별도의 스케줄이 있으니 가족분들이랑 재미나게 보내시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버럭하시더군요. 얘가 보자 보자 하니까 너무하네. 너 꼴 보기 싫은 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여행이라도 가서 풀어보려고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너는 뭐가 어쩌고 어쩌째? 휴가를 따로 보내자고? 이게 집안 말아먹을 것일세? 너도 양심이란 게 있으면 네 남편이 그날 하루 종일 운전할 텐데 그럼 네가 여행 기간 중에 밥을 준비해야 할 거 아니야. 그게 일반인의 상식 아니냐? 나도 너같이 생각 없고 이기적인 며느리 필요 없다. 내 아들이랑 당장 이혼해라. 저도 모르게 코웃음이 나더라고요. 듣던 좀 반가운 소리라면서 이혼해 드리겠다고 했죠. 어머니가 어떻게 시집살이를 호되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저에게 대물림 해가면서까지 종노릇 시키진 마세요. 다음에 며느리 또 보실진 모르겠지만 다음번 며느리에게는 종노릇 대신 마님 대접해주세요. 계속 본전 생각나신다고 며느리 종같이 부리면 결국 다 어머님 아들이 손해라고요. 이게 뭐예요? 네 놈의 밥 때문에 귀한 아들 이혼남 만드시고. 전화기 너머로 시어머니 개거품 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남편에게도 이혼하겠다고 말하니 뭐 이런 일로 이혼을 하냐고 방방 뛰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사실 부모님이랑 누나네랑 여행 가는 거 싫었다면서 본심이 아니었다고 그때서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제 마음은 떠나버렸습니다. 엄마를 보면서 왜 그리 미련을 떨며 살았을까 수없이 생각하고 고민한 결론은 정 때문이었거든요. 남편이랑 같이 살자고 시댁 식구들을 버리라고 할 생각도 없었고 저 또한 적당히 타협해 가면서 눈치 보며 살기에는 저희 엄마의 인생이 너무 데자뷰처럼 다가오더라고요. 절대 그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는 확고한 신념이 생겼습니다. 이혼하던 해 여름 휴가는 저 혼자 보냈어요. 남편이랑은 바로 별거를 시작했고 엄마와의 제주도 여행도 취소했습니다. 오로지 저만을 위해서 서울 시내 좋은 호텔방을 빌려서 일주일간 아무런 생각 없이 울며 웃으며 보냈네요. 친정 아버지는 저의 속사정도 모르고 애먼 엄마만 또 잡았더라고요. 딸년에게 괜히 제주도 여행 같이 가자고 해서 이혼시켰다며 거나하게 술에 취해서는 엄마에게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여름 휴가를 마치고 친정으로 갔어요.
아버지, 그만큼 나이 드셨으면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요? 언제까지 엄마를 개, 돼지, 종년 취급을 할 건데요? 그래도 아버지 노년에 어쩌시려고 해요? 저나 동생이나 이 집구석 너무너무 소름 끼치기 싫은데도 찾아오는 이유가 엄마 때문이라는 생각은 안 해요? 엄마 없으면 아버지가 굶든 병들어 돌아가시든 들여다 볼 줄이나 아냐고요. 그나마 엄마가 아버지 이해해주는 말 계속하고 다독여주니까 정말 꼴도 보기 싫어도 꾹꾹 눌러 참고 찾아오는 거라고요. 엄마 잘 잡으세요. 엄마 없으면 아버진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버진 그 말에 충격을 받았는지 한마디 말도 못하더라고요. 결혼하는 거 사는 거 어찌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화내지 않고 조금씩만 이해해주면 충분히 잘 살아낼 수 있는데 그놈의 핏줄이 뭐고 가족이 뭔지 하나에 우선순위 두려다 너무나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아버지도 그리고 전 남편도 제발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더라고요. 가정법원에서 남편과 만났을 때 남편은 아직도 본인이 왜 이혼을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어이없다, 사이코다, 다시 조율하자 등등 저와 이혼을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냥 직접적으로 말해 주었습니다. 결혼했다고 막 효자되고 그러면 안 되지. 아니 효자 노릇 하려거든 네가 직접 해야지. 며느리가 무슨 너 대신 효도해주는 사람이니? 니네 부모님이 집밥에 환장하셨으면 네가 직접 유튜브를 보던가 인터넷에서 찾아서 반찬 만들고 음식하는 것을 배워서 해드려. 왜 그걸 며느리라는 이유로 아내라는 이유만으로 강요하는 거야? 내가 그 오랜 세월 동안 네 공부 바라지 다 해주고 너를 위해서 그리고 니네 부모를 위해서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는 그 생각이 문제야. 그리고 니네 집 종살이하러 결혼한 게 아니거든? 그 생각 고쳐 먹어라. 새로운 아내를 맞으려거든 너의 그 고리타분한 효도사상 버리지 않는 이상 다음번에도 똑같이 괴롭고 힘든 결혼생활 할 거야. 네 아내로서 하는 마지막 충고야. 새겨들어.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